하쌤입니다. 어, 유튜브 서핑하다가 재미있는 동영상을 발견했습니다. 내용을 쭉 봤더니 내가 평소 하던 말을 이분이 대신해주고 있더군요. 그래서 편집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내가 평소에 하는 말이 하나라도 잘하자. 그리고 무엇을 묻고 있는지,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제대로 파악을 하자 이거죠. 이분이 하는 말, 주제를 찾는데 전체를 독해하면 바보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이분은 구 개월 만에 사법고시 합격했답니다. 첫 문장 보면 답이 나오고 나는 머리를 보라 그러죠. 그러다 안 나오면 맨 마지막 봐라. 나는 꼬리를 보라 그러죠. 그래서 발문, 지문, 선택지 읽는 법을 익히자는 겁니다. 발문도 머리와 꼬리 위주로 읽고 지문도 머리, 꼬리 위주로 읽는 게 맞습니다. 선택지마저도 머리, 꼬리 위주로 읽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틀에 따라서 움직이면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 있죠. 문단이 하나인 경우 머리와 꼬리 보면 서로 연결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그게 답이죠. 문단이 여러 개 있는 경우 역시 첫 머리 그리고 꼬리 위주로 보면 됩니다. 자, 전문가들은 무엇인가 하나 던집니다. 그것을 머리에 던지죠. 이렇게 자기가 던진 키워드를 쭉쭉쭉 설명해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자기가 던진 그 키워드를 다시 한번 더 정리 강조하죠. 머리와 꼬리 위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도 안 되면 중간에 보는 거죠. 그리고 글의 유형에 대한 이해, 전개 방식에 대한 이해 꼭 필요하죠. 설명문, 논술문, 어, 성격이 무엇이고 그리고 어떻게 전개하는지 그 틀을 알면 너무 쉽습니다. 설명문 무엇인가를 하나 던지죠. 파생금융상품이란 이런 것이야. 여기에는 선물거래, 옵션거래, 스왑거래가 있어. 선물거래는 이런 것이고 옵션거래는 이런 것이야. 스왑거래는 또 이런 것이야 하고 쭉쭉쭉 지식을 나열하죠. 논설문은 내 생각, 주장, 의견을 밝혔죠. 그러나 내 의견이 나옵니다. 이와 같은 틀을 사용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 틀을 익혀버리는 거죠. 설명문 전개 방식, 여튼 머리에 무엇인가를 하나 던집니다. 그러고 나서 쭉쭉쭉 전개하기 시작하죠.
논설문은 서론, 본론, 결론이라는 이 패턴에서 서론에 무엇인가 이슈, 문제를 제기하고 자신의 생각도 밝히죠. 본론에서는 자신의 생각이 왜 그런지 뒷받침하는 글을 이렇게 구성합니다. 결론에서는 어쨌든 간에 행동 방향과 기대 효과를 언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논설문은 상대방에게 이와 같이 논리적으로 내용을 설명해서 상대방이 엉덩이를 들고 일어나게끔 만드는 것 같은 형태죠. 그래서 네가 이렇게 움직이면 네가 얻는 떡이 있다 하고 떡을 제시합니다. 움직이라는 거죠. 그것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문단별 거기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이 규칙을 알면 쉬운 거죠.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이분이 이렇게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규칙만 알면 바로바로 눈에 들어오죠. 제목, 주제 이와 같은 것들에도 틀이 있습니다. 규칙이 있다는 얘기죠. 그 규칙을 이해하면 됩니다. 제목, 논설문일 경우 마지막 if 문단에 찾고 설명문은 what이 들어간 문단에 찾는다. 그리고 주제는 무엇과 무엇의 관계로 봐라. 이렇게 그 틀에 따라서 글을 보면 바로 눈에 잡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일치 불일치 문제, 이분이 말하죠. 단어만 서로 매칭시켜라. 그러면 답이 눈에 보인다. 같은 얘기입니다. 자, 이와 같은 단어 서로 연결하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죠. 물론 일치 불일치 간혹가다 다 읽어야 하는 문제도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일치 불일치 문제를 해결해 줄 솔루션은 없습니다. 결국은 이분이 하는 말처럼 자, 하나씩 대조해서 단어 맞춰가면 답이 눈에 보인다. 맞습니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잔소리죠. 이분이 하는 말 정말 속 시원한 표현입니다. 버리면 된다. 학생들에게 평소 이렇게 말합니다. 백 점 만점 받을 생각 좀 하지 말아라. 왜 이렇게 백 점 만점 받으려고 그러니? 백 점 만점 목표가 아니라 안정권에 드는 점수 받는 게 중요하지 않니? 그런데 우리 학생들은 백 점 만점 받으려고 달려가죠. 그렇기 때문에 즉 백 점 만점 받겠다는 생각 때문에 명제, 그리고 수열, 소금물 농도, 분수 크기 이와 같은 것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이해를 못하면 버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어쨌든 백 점 만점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답인지 정확하게 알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 줄도 알아야죠. 정말 내가 평소에 하던 말을 이분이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분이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더군요. 지식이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보는 게 시험이다. 그래서 literacy라 그랬죠. 독해력과 문해력은 뜻의 차이가 있습니다. 독해력은 이해력입니다. 문해력은 그것을 이해했으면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묻는 거죠. 그래서 배운 지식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겠니 하고 묻는 거죠. 엔씨에스는 literacy 관점입니다. 그래서 암기에서 벗어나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지난 이십 년간 학교에서 이론 공부를 했습니다. 이론이 있기 때문에 문제 출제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다시 그 방대한 이론을 공부해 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론에서 비롯된 기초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익혀달라는 거죠. 개념을 익히면 많이 풀 수 있고 또 정답률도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최소 비용 최대 효과를 뜻하죠. 근데 이 개념을 무시해버리면 최대 비용 최소 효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만큼 비용도 많이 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념 정도만 제대로 익혀주면 원하는 점수 받고 면접 열차 타러 갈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